<laughs> 어서오세요. 최고봉입니다. 아, 머리 스타일이 훌륭하죠. 오늘 하루 어떻게 보냈는가를 딱 증명하고 있는. 아, 네. 저는 회사를 다 그만두고 묘목농사에 아예 올인해서 대출 끌어모으고 퇴직금 다 쏟아붓고 그동안 모은 전재산을 쏟아부어서 농사를 짓고 있는 청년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푹 쉬고 있어요. 감기 걸려가지고 목이 말이 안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또 이제 구독자분들이 쉬어라 쉬어라 그래가지고 아예 일어나질 않았어요. 강아지들 딱 세 마리 있는데 옆에 딱 이렇게 품고 그렇게 내내 누워 있었습니다. 아, 네. 오늘 이제 마당에서 한참 쉬다가 이렇게 이 풀이 너무 많이 나갔고 뭘 해야 될까? 근데 이제 멀칭을 좀 해야겠다 싶었어요. 얘네들은 멀칭 없이 잡초와 함께 큰 나무들인데 저희 이제 마당에도 이렇게 심었어요. 저거 펜스 없애고 저기 이제 나무들로 이렇게 다 할 건데 이 상토 포대가 남아가지고 이렇게 잘라갖고 이렇게 했더니 멀칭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 비닐은 비닐보다 훨씬 튼튼하거든요. 이거 퇴비 포대나 이 강아지 사료 이 껍데기 이런 거 버리는 거 아닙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 구멍 딱 내가지고 이렇게 하면 기가 막히잖아요. 아무튼 오늘 그런 작업을 했습니다. 아주 하루 종일 몸도 아주 지금 훌륭해요. 목소리만 돌아오면 아주 좋을 것 같고 수요일날 비 소식이 있기 때문에 또 내일이나 모레 이렇게 달려가야 됩니다. 네. 사는 곳은 충청남도예요. 그리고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는 곳은 충청남도, 그리고 농사 짓는 곳은 전라북도입니다. 전라북도 전주 IC 근처에 있는 곳인데요. 제가 거기 묘목 농사를 짓는다고 하니까 거기 동네 사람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트랙터 기사님도 그렇고 그 아랫밭 그 양어장 사장님도 그렇고 인삼밭 사장님들 다 저 젊은 양반 큰일 났다 소문이 났어요. 이 미친놈 하나 들어온 것처럼. 왜냐면 제가 그걸 어떻게 알았냐면은 이제 트랙터 기사님하고 같이 점심 먹으러 가는데 한 바퀴 싹 둘러보면서 묘목을 심었다가 망해가지고 다 긁어낸 밭들을 다 보여주더라고요. 여기는 지난 가을에 다 밀어버린 곳이고 여기는 올 봄에 다 그냥 다 베버리고 다 밀어버린 곳이야. 이 동네가 조경수 농사 다 대폭망을 해가지고 지금 다 갈아엎었는데 이 와중에 이 젊은 사람이 다 직장 그만두고 이렇게 묘목농사 짓겠다고 하니까 지금 너무 마음 아프고 지금 불쌍해 죽겠다는 거예요, 저한테. 아, 그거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나이스 타이밍.
네. 남들 지금 묘목농사 그 동네에서는 묘목농사는 절대 하면 안 되는 거. 왜냐면 딱 인식이 달라요. 지금 사는 이 충청도 여기는 묘목이 좀 잘 되고 있거든요. 여기서도 할 건데 그 전북 그쪽은 와, 묘목 큰일 났다. 다들 약간 저 보면서 약간 벌써부터 그 위로의 눈빛을, 젊은 사람이 약간 이런 반응이에요. 다들 왜 하필 이 과수원만 해도 이 정도 규모면 괜찮을 텐데 왜 하필 이 주변 사람 다 망해서 나갔는데 왜 이 와중에 왜 묘목을 하냐. 전 몰랐어요, 그렇게 시장 상황이 안 좋은지. 근데 이것저것 딱 봤는데 남들 다 망해가지고 갈아엎을 때가 진짜 비로소 타이밍이라는 그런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타이밍이 진짜 좋았구나. 아니 막 다 잘 돼가지고 서로 다 심는 타이밍이 아니라 다 망했다고 해가지고 다 갈아엎고 다른 걸로 바꿀 때, 그때 제가 심어서 얘네들이 클 때쯤 되면은 좀 희귀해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 희망사항이고 바람이지만 아무튼 희소식이었어요, 저한테. 아, 진짜 다 얘기해요. 한 10명 넘게 얘기한 것 같아요, 동네 분들. 아우, 나무는 큰일 났네 다들. 네, 아무튼 그런 상황이고요. 오늘은 이 마대 자, 이 상토 포대 가지고 이 멀칭을 했는데 얘네들이 진짜 두꺼워요. 그래가지고 검은색도 아니야. 그래가지고 심지어 그래서 습 유지도 되고 잘 자랄 것 같아요. 진짜 제가 처음으로 이 나무 농사를 시작하기 전에 아, 이 마당을 어떻게 꾸밀까를 이제 고민하면서 많이 이제 심어본 거거든요. 에메랄드 그린부터 해가지고 블루 에로우, 얘는 지금 포트묘를 심은 건데요. 이유는 모르겠어요. 한 2년 됐는데 아직도 안 크고 이 자리에요. 우리 제가 밭에다가 작년 봄에 심은 게 한 요만큼까지 컸거든요. 얘는 여전히 새끼 그대로야. 왜 그런지는 그 영문을 모르겠다. 그래서 나무 농사가 어떻게 보면 그냥 다른 농사보다는 쉽죠. 시기에 대한 제약이 좀 덜하니까. 그렇다고 해서 초보자분들이 그냥 어우 그냥 심어놓으면 다 그냥 자라는구만 하고 그냥 딱 이렇게 접근할 것 정도는 아니에요. 생각보다 되게 신경 써야 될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그냥 막 다 잘 자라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또 그래서 메리트가 있다. 그리고 요즘에 한창 컨테이너 재배 이런 그 메리트들 많이 나오는데 한 번도 나무 안 키워보신 분들은 컨테이너 재배 딱 큰일 납니다. 진짜 어려워요. 컨테이너. 저도 같이 이제 여기 연구실이에요. 여기 보이시나요? 막 여러 가지 막 다 해가지고 하고 있는데 많이 죽였어요. 땅에다 묻어놓은 건 죽진 않아요. 안 크는 한이 있어도.
화분에다 심은 거는 그 습 관리 좀만 잘못해줘도 그냥 죽습니다. 제가 설프레야 그 비싼 나무만 5그루 넘게 날리고 블루아이스도 5개 넘게 날리고 그냥 제 똥손에도 살아남는 나무들만 그냥 계속 그냥 살아있는 것 같아요. 이게 많이 주면 과습, 물 조금 주면 말라 죽고, 아무튼 나무 농사 결코 쉽진 않다. 예, 그렇습니다. 아무튼 오늘 주저리 주저리 저 잘 건재하게 살아있음을 느끼고요. 수요일날, 이번 주 수요일, 목요일 이렇게 비가 온대요. 근데 예보를 보니까 비가 생각보다 그 강수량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비 오기 전에 또 분주해지거든요, 농촌은. 네, 그렇게 오늘까지, 내일까지 좀 쉬고 화요일날 막 바쁘게 가갖고 열심히 일을 해보려고 합니다. 화수 이렇게 얘기하고, 일하고 비 오면 딱 탈출 딱 하는 게 그게 아주 멋진 그림인 것 같습니다. 바깥 양반은 절대 못 가게 하는데 몰래 새벽에 일어나서 탈출하는 게 제 계획이고요. 아무튼 제가 잘 키운 나무들인데 얘네들은 평생 가져간다. 네, 예쁘잖아요. 얘네들 저희 에메랄드 그린 거의 다 죽었었어요. 참, 또 그냥 주저리 꿀팁, 응애라는 걸 몰랐어요. 그래가지고 살충제를 해야 된다. 다 말라 죽었었거든요. 그냥 얘네들 진짜 이파리가 그냥 다 노래가지고 다 사라졌었던 애들이에요. 그냥 다 그냥 포기했거든요. 근데 혹시 몰라가지고 살충제를 해줘야 된다길래 에프킬라를 잔뜩 뿌려줬어요. <laughs> 근데 웃긴 건 에프킬라 뿌렸는데 지금 다 살아난 거예요. 그래서 <laughs> 응애약을 해야 된다는 걸 모르고 다 죽어가길래 급한 대로 살충제 에프킬라 <laughs> 그렇게 키운 애들입니다. 이 마당 이제 더 확장시킬 거고, 아무튼 집 꾸미기도 해야 되는데 요즘에 농장 일하느라 바빠갖고 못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전 이렇게 편안한 주말을 보내고 있는데요. 나중에 제가 여기 집도 사고 근처에 땅도 마련하고 하면은 동네 오픈해가지고 같이, 이 동네 진짜 메리트 있는 동네예요. 진짜 좋아요. 이놈 나야. 벚꽃도 피고 있습니다. 여기 벚꽃 피면요, 여기 벚꽃놀이 갈 필요도 없어요. 야, 나야, 인사해 봉순이. 그지? 어허. 예, 아무튼 예, 그 벚꽃이 이렇게 피면 이게 지붕에 딱 올라가가지고 막걸리 한 잔 탁 하면은 좋습니다. 아무튼 강아지들 빨리 들어오라고 혼내니까 아무튼 저는 좀 더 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뾰로롱. <laughs> 아유, 뾰로롱. <laughs> 바깥 양말. 아, 네. 푹 한 10시간 넘게 잤어요.